안녕하세요, 리즈입니다. 오늘은 제가 굉장히 특별한 손님을 모셨는데요. 유튜브를 하고 계시는 우리 라니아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섹스 therapist 라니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섹스 therapist. 그래서 사실 저는 이제 외국에서 오래 살았기 때문에 처음에 캐나다 갔을 때 그 굉장히 나이 드신 할머니가 이 공영방송에 나와서 그 섹스에 대해서 즉문즉답식으로 정말 적나라하게 티비에서 그렇게 하는 걸 보고 와, 한국에도 좀 저런 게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었는데.
네. 음, 음, 맞아요. 음. 어, 제 롤모델이 그분이세요. 아마 베티 도슨이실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네.
어, 그때는 그런 걸 보면서 너무 쇼킹하다.
<laughs> 네.
어떻게 저렇게 막 적나라하게 얘기를 할까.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렇게 하면서 이런 많은 고민들과 갈등과 궁금증들을 이렇게 시원하게 얘기해 주시는 전문가가 있어서 제가 되게 부럽다 생각했었는데 한국에도 이렇게 계시는지 몰랐어요.
네. 있어요.
오케이.
<laughs> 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저희가 같이 유튜브를 이제 콜라보를 하면서 많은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영상으로 좀 주제로 풀어보려고 하는데, 저희 가장 첫 번째 질문은 어떻게 이런 쪽을 시작하시게 되셨는지가 되게 궁금해요.
음, 네. 네. 음, 다들 그걸 제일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내가 좋아하고 내가 잘하는 일을 항상 저는 직업으로 선택을 했거든요.
음.
근데 이 섹스 테라피도 그런 측면에서 보자면 제가 섹스를 굉장히 좋아하고 공부하는 것도 좋아하고 가르치는 것도 좋아하고 또 섹스도 나를 또 잘하고 어, 그래서 그냥 이게 자연스럽게 그냥 제 직업이 됐던 것 같아요.
아, 너무 솔직하게 <laughs> 말씀해 주셔가지고
<laughs>
지금 굉장히 당황스러운데 <laughs> 이 섹스 테라피라는 것은 도대체 뭘 테라피 하시는 건지 되게 궁금해요.
말 그대로 섹스에 대한 테라피잖아요. 그런데 섹스 테라피 그러면 제가 예전에 처음에 저도 명함을 이제 갖고서 돌릴 때가 있었는데, 근데 제가 섹스 테라피 명함을 드리면은 거의 대부분이 어떻게 오해를 하시냐면은 그 퇴폐 마사지샵 원장으로 오해를 많이 하셨어요. 왜냐면 테라피라니 우리 마사지라는 인식이 되게 강해요. 근데 더더군다나 그 앞에 또 섹스까지 붙여 있으니까 어디까지 해주는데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첫 오르가즘을 느낀 건 마흔두 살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여자로서 태어나서 연애도 하고 사랑도 하고 아이도 낳았고 결혼 생활도 했지만 오르가즘을 못 느꼈다라는 게 참 이게 엄청 슬픈 일이잖아요. 근데 정작 그게 슬픈지 몰랐어요. 왜?
음.
그냥 그게 당연한 줄 알았으니까.
음.
근데 제가 첫 오르가즘을 느끼고 나서 제가 느낀 거는 쾌감이 아니라 해방감이었어요. 예, 그래서 저도 몰랐어요.
해방감.
내가 섹스를 하면서 이 안에 뭔가 울혈이라는 거, 그러니까 불만족에서 왔던 해소하지 못했던 울혈이라는 게 가득 차 있었다는 걸 저도 몰랐던 거죠.
음. 음.
이렇게 걸음을 걷는데 그 딱 그 표현이 맞아요. 구름 위를 걷는 기분 있죠? 그리고 모든 공기가 내 몸을 통해서 내 세포로 스쳐 지나가는 듯 내 몸이 완전 깨어나서 열린 그런 기분, 그런 해방감을 느꼈거든요.
음.
그래서 자기가 생각을 해봤어요. 그럼 내가 살면서 이런 자유와 해방감과 이런 기분을 언제 느껴봤을까? 근데 별로 없더라고요.
음.
살면서 이런 걸 느껴본 적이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내 몸에서 오는, 그러니까 뭐 뭔가를 이루었을 때 성취해서 오는 뭐 그런 거 말고 순수하게 정말 내 몸, 내가 나, 어, 그러니까 내가 나라는 걸 자각하고 나서 내 몸에서 그런 걸 느낀 게 처음이었거든요.
인간으로서, 인간으로서.
저는 그게 진정한 테라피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뭐 음악을 듣고 그림을 그리고 뭐 좋은 향기를 맡고 어디 여행을 하고 뭐 이런 모든 것들이 어떤 그런 느낌을 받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어. 그쵸.
근데 그거를 저는 섹스를 통해서 느꼈고, 아, 이게 바로 테라피구나. 그러면은 섹스를 통해서도 이게 가능한데 방법만 모를 뿐이지 방법만 알면 모든 사람이, 왜 이미 몸에 다 세팅돼 있는 거니까 그 동작 버튼이 가동이 되니까 몸이 알아서 그 모든 걸 해내는 거예요.
그러면 섹스 테라피라는 것은 결국 오르가즘에 도달하기 위한 기술인가요?
예.
네.
기술을 하려면 첫 번째가 뭐가 있어야 되냐면 지식이 있어야 되고요.
네.
그리고 그 지식 이전에 현재 나의 상태에 대한 점검이 필요하겠죠. 내가 지금 어떤 상태이고 나는 어떤 사람이고 무엇을 원하고 뭘 하고 싶은지.
네. 음. 그치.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그렇죠. 다 다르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냥 그걸 우리 이제 상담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고, 교육은 내가 지식을 전달하고 그걸 그 사람이 어 그런 게 있어 하면 끝인 거예요.
음.
근데 섹스 테라피는 그게 아니라 알고 내가 해보고 체화하고 내가 느끼는 감정이 더 중요한 거예요.
그쵸, 그쵸. 근데 이제 우리는 특히 사십 대들이 섹스리스인 부부들이 되게 많아요.
음,
저한테, 저는 뭐 이쪽으로 전문 분야도 아닌데 저한테 이제 남편이 섹스를 안 해요 하고 상담이 많이 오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음, 음,
부부간의 섹스는 연인과의 섹스도 마찬가지고, 아, 이거 사랑받는 느낌이다.
음, 음, 음,
여자는 이렇게 느끼고, 글쎄 남자는 어떤 마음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나, 남편이 섹스를 안 해서 여자들이 섹스리스로 사는 부부들은 굉장히 우울하고 슬프고 관심과 사랑받지 못하는 그런, 그러니까 여자로서 대접받지 못하는 이런 감정을 갖고 사는데, 그런 사람들에게 왜 남편이 섹스를 안 하는지 저한테 물어보면 제가 어떻게 대답을 해줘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음, 음, 음. 딱 하나예요. 재미없으니까.
그럼 어떻게 하면 재밌어요?
재밌게 만들어야죠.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그게 일단은 내가 재밌어야 돼요.
아, 그러니까 와, 아내 입장에서 어, 내가 재밌어야 된다.
여자가. 네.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취미 생활을 하든 운동을 하든 뭘 하려면은 일단 내가 관심이 있고 내가 흥미가 있고 내가 거기서 재미를 찾아야 내가 그걸 하자, 지속적으로 하잖아요. 근데 사실 내가 좋은 게 없으면서 상대를 통해서 뭔가 즐거움을 얻으려고 한다거나, 그러니까 첫 번째 오해가 오르가즘을 남자가 어떻게 해줄 거라고 착각하는 거, 그 첫 번째 여자들의 오해예요.
음. 네.
남자는 절대 나한테 오르가즘 못 줘요. 본인들 몸 지금 하기도 바빠.
그럼 누가 줘요?
<laughs> 일단 자가 발전을 해야 돼요. 특히, 특히 남자들이 일주일에 두 번씩 섹스를 해서 오르가즘을 느꼈을 때 평생 오십 년 동안 느끼는 총 오르가즘의 시간이 아홉 시간밖에 안 돼요.
어떡해요? 아, 진짜요?
예. 왜?
여자는요? 열 배네?
여자는, 여자는 열 배죠.
구백 시간.
여자는 훨씬 많죠. 왜냐면 남자는 오르가즘을 딱 올라와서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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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초면 끝난단 말이에요. 그걸 으아, 으아, 으아 하고서 막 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예.
그 삼 초를 하기 위해서 그 모든 과정을 하는 거예요.
땀을 흘리고 힘을 쓰고.
예. 그러니까 남자들이 안 하는 이유는 딱 그거예요. 겨우 요거조차고 내가 애무하고 뭐하고 뭐하고 해서 하느니 그냥 혼자 간단하게 해결하나, 응?
아,
와이프랑 하나 까놓고 보면 질적으로 따져보면 큰 차이가 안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질적으로 내가 혼자 하는 건 여긴데 함께 하는 게 이거야. 그럼 혼자 하는 거 때려치우고 함께 하려고 노력을 하겠죠. 예, 근데 질적인 차이가 없거든.
그렇죠.
그러니까 점점점 이제 외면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거두절미하고 어떻게 하면 남자들이 와이프랑 하는 게 재미있게끔 또는 자기 파트너랑 하는 게 재미있게끔 여자가 만들 수 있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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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저는 그게 유혹의 기술이라고 생각을 해요. 유혹. 그러니까 우리는 뭐 잡아놓은 고기 밥 안 준다 이러는데 엄밀히 말하면 그건 여자가 더 심해요.
유혹을.
내가 이 남자랑 연애할 때는 내가 어떻게 했어요, 정말로.
막 멋도 부리고 막 애교도 하고.
최대한, 어, 나의 최대한 매력이라는 거, 내가 가진 장점이라는 걸 어필을 하잖아요.
음,
그런데 이 남자가 내 남자가 되는 순간 그냥 삶의 파트너일 뿐이지 유혹의 대상, 매력의 대상으로서 스스로 나를 제껴놓은 거예요.
음, 음,
어, 그래서 그게 뭐 늘 긴장하고 뭐 저 연애할 때처럼 뭐 늘 풀 메이크업에 뭐 머리까지 하고 뭐 옷을 이, 이게 아니라 내 마음가짐부터를 늘 이 남자를 언제든지 이 남자는 남의 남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 내 남자가 아니라는 거를 먼저 인식을 하셔야 돼요.
음, 음, 음,
그래서 왜 남편이 남의 편이라 남편이란 말도 있는 것처럼 이 사람이 내, 나랑 결혼하고 내 아이들이 아빠라고 그래서 나를 계속 여자로 봐줄 거라는 착각을 버리셔야 돼요.
음, 음,
일단은 첫 번째, 내가 나를 알아야 돼요.
음.
자, 내 오르가즘 길이 있어요. 여러 가지 이제 뭐 제가 교육할 때 보면 뭐 오르가즘 스팟도 있어요. 뭐 어디를 어떻게 해야 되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내 남자가 어떻게 아냐고요. 몰라요. 그러면 누가 발견을 해야 돼요? 내가 발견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일단은 내 몸을 먼저 들여다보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근데 그 몸을 들여다본다는 게 성기만 들여다보는 게 아니에요. 나의 지금 현재 내 모습을 정말로 인정하고 들여다봐야 돼요. 그래서 사랑하는 건 나중 문제야. 그 다음에 뭐냐면은 나 스스로 내 몸을 쓰다듬고 위로해줘야 돼요. 저는 이걸 정말 저는 매일 하는 거예요. 일단 이렇게 얼굴을 이렇게 감싸 안아주고 얼굴을 피부를 이렇게 감싸 안아주면서 아, 어쩜 이렇게 탱탱하고 예쁘니 계속 칭찬을 해주는 거죠. 어, 응, 어, 그리고 응.
어, 사랑하는 거네요, 나를. 어. 꽃에다가 그렇게 사랑을 주듯이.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그리고 머리도 쓰다듬어줘요. 아, 머리털 빠진 거 봐봐. 아우, 숱 준 거 봐. 이걸 보는 게 아니라 아, 여전히 응, 부드럽구나. 어, 좀 이렇게 머릿결 좋니? 응? 내 살에 가장 부드러운 곳을 내가 만져주는 거죠. 저는 이걸 자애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음,
스스로 하는 사랑, 스스로 하는 애무예요. 그러니까 자위 이전에, 자기 위로하기 이전에 자애를 먼저 해야 되는 거예요.
음.
어. 그렇게 해서 내 몸을 만져주고 배도 쓰다듬어주고 엉덩이도 쓰다듬어주고 다리도, 저는 발가락 하나하나까지 다 만져주거든요. 어, 예.
진짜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새로운 <laughs> 이야기예요.
그죠. 그죠. 어. 누군가한테 사랑받는다라는 포커스를 버리고 사랑받고는 내가 사랑받을 가치가 충분하면 사랑은 저절로 와요.
네.
우리가 연예인들 예쁘면은 그 사람을 사랑해달라고 사랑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아우 너무 좋아요 막 이렇게 하는 것처럼 일단은 내가 사랑받을 조건만 완벽해지면은 사랑은 저절로 와요. 그러고 나서 이제 내 성감대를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사랑해주는 것과 성감대를 찾는 건 또 별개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성감대라는 거는 성적인 자극에 반응할 수 있는 부위를 찾는 거잖아요.
음.
그러면은 제가 이제 주고서 몸 주고서 어디가 본인 성감대예요? 그러면은 보통 음, 한 세 군데, 다섯 군데 정도 찍으세요. 그 얘기는 뭐예요? 굉장히 느낌이 한정적이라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대기만성이라고 하거든요. 대기만 하면 다 성감대라고.
아, 원래는 그래요?
어, 원래는. 어, 왜? 우리 몸에 다 감각세포가 있으니까 성기, 우리가 성감대라고 하는 부분만 성감을 느끼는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다 있어요.
음,
근데 아무도 깨우지 않았고 새로운 땅인 거예요.
음. 어,
쉬운 예로 등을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가 애무할 때 등이라는 부분을 비중을 많이 차지하나요? 등.
아니, 아니요.
가서 이렇게 마사지 받고 막 경락 받고 할 때 등부터 풀잖아요. 몸을 풀 때는 등부터 갖다 들이밀면서 막상 애무하고 어떤 성적인 접근할 땐 등은 여기는 성감대 아니야.
음,
왜? 등은 판판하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뭐라 좀 나와 있고 뭐가 있어, 있는 데만 건드는 거를 애무라고 생각하고 성적 자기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음, 음.
가장 진짜 짜릿하고 정말 오묘하면서 깊은 느낌을 줄 수 있는 거는 다 뒤에 붙어 있어요.
아, 그래요?
목덜미 뒤쪽부터 해서 등부터 해서 그 엉덩이 골부터 해서 엉덩이부터 해서 허벅지 안쪽 손부터 해서 여기 종아리 오금이라고 그러죠.
네.
오금부터 해서 발바닥까지 전부 뒷면에 있단 말이에요.
아, 진짜요?
네. 근데 우리는 뒷면을 한 번도 그렇게 정성스럽게 자극해 본 적도 없고 자극을 스스로 해본 적도 없고 당해본 적도 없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잠들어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감각을 다 깨우는 게 사실은 섹스고 그게 놀이에요. 제가 섹스는 항상 놀이입니다라고 표현한 이유가 놀이는 규칙과 룰이 있어야 돼요.
음, 규칙과 룰이 있어야 된다.
네, 룰이 없으면은 너는 니대로 놀고 난 나대로 놀면 게임이 되냐고요.
어, 진짜 와닿는 말이에요.
술래조차 잡을 수가 없어요, 그거는. 네, 룰을 지켜야 돼요. 그 합의하에 그거를 찾아 나가고 level up을 하는 게 놀인 거예요. 같은 것만 맨날 하면 재미없어요. 일 단계 깼어, 이 단계 올라가, 이 단계 깼어, 삼 단계 올라가.
그렇죠.
이렇게 level up을 하면서 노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절대 한두 번에 되지 않고 그래서 부부관계만큼 좋은 게 없어요.
근데 부부든 파트, 뭐 연인이든 간에 그 두 사람이 섹스에 대한 그 열정과 욕구가 레벨이 비슷해야 되는 것 같아요. 만약에 남자는 매일 하고 싶어.
맞아요. 음, 맞아요.
근데 여자는 아, 좋은 건 알겠는데 난 매일은 하기 싫어.
너무 중요한 말씀 하셨는데요.
네.
아까 뭐 선세구사 막 이런 거 말씀하셨잖아요.
네.
근데 저는 그건 아무 의미가 없다고 봐요. 의미가 없고, 뭐 여자를 몇 번 만난 다음에 잠을 자, 남자 몇 번 만난 다음에 잠을 자야 되네, 뭐 몸을 주네 마네. 섹스는 어차피 할 거예요. 근데 그거를 사람에 따라서는 맛있는 거 나중에 먹는 사람 있고 맛있는 거부터 먼저 먹는 사람 있잖아요.
음, 네. 그쵸. 예.
그러니까 나는 맛있는 거 빨리 먹으려는 사람이 있으면 빨리 하는 거고, 아, 나는 좋은 거 좀 아꼈다 천천히 먹을래.
예.
그러면서 세 달 시간 끌다가 먹는 거예요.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언제 하는 타임은 하나도 안 중요해. 그거는 그냥 어, 서로 그냥 애간장 태우면서 일부러 남자 원하는 거 알면서도 애간장 태우는 게 난 재밌어.
아, 그렇게 생각하세요? 오케이.
이 사람은 이런 게임도 재밌어. 그러니까 일부러 알면서도 약간씩 건들기만 하고 어, 애간장 태우는 거야. 그건 남자도 마찬가지. 남자도 그런 사람들 많아요. 일부러 할 것처럼 막 이렇게 기껏 막 분위기 다 잡아놓고서 쓱 빼고 얌전하게 모시다 이런 여자는 더 애간장이 타는 거야.
오, 남자도 그런 사람이 있어요?
당연하죠. 남자 고수들은 절대 아우, 절대 절대.
오, 저는 남자들은 다 좋아서 막 하고 싶어 하는 줄 알았는데.
남자 고수들은요 절대 함부로 막 먹지 않고요. 서둘러 먹지도 않아요.
아, 진짜요?
어, 천천히 그 과정조차, 왜 요리할 때 요리하는 과정도 맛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과정을 즐기는 게 진짜 진정한 고수거든요. 하수들이나 빨리 그냥 어떻게 그냥 해보려고 잡아뜨리면 다 내 여자 되는 줄 알고만 하지 안 그래요. 그래서 몇 번째 몇 번 만나고 언제 자라 이건 하나도 안 중요해. 중요한 거는 한 번 자고 난 이후부터가 중요한 거예요.
그거 진짜 궁금해요.
예, 예.